이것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미네랄을 공급하며 소화를 도와줍니다. 그리고 세포도 만들고요. 살균과 해독작용까지 도와주는데요. 아직 모르시겠다고요? 그럼 좀 더 제가 쉬운 힌트를 드려볼까요? 예전에는 오줌 싸개 어린이들이 키를 뒤집어 쓰고 동네를 돌면서 이것을 얻어왔다고 해요. 그리고 치약 대신에 이것을 사용해서 이를 닦기도 하죠. 눈치채셨죠? 네, 바로 소금입니다. 자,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 소금. 여러분은 이 소금박물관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이 거대한 자연박물관 전남 신안의 소금박물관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탁 트인 바다, 때묻지 않은 자연, 전남 신안군의 작은 섬 증도. 육백 년 전 난파된 해저 유물들이 쏟아져 나와 보물섬이라는 이름이 붙은 섬입니다. 그러나 증도의 진정한 보물은 소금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칠 년 아시아 최초로 슬로우시티로 지정된 증도. 느림의 미학 소금 여행을 시작합니다. 저는 지금 전남 신안군 증도에 위치한 소금박물관에 도착했습니다. 자, 지금 앞에 조형물도 상당히 화려하게 배치되어 있는데요. 느낌이 상당히 좀 공원 같은 느낌도 들고요. 아늑한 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안쪽에는 어떻게 또 꾸며져 있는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박물관에 오니까요. 오는 길에 상당히 염전이 많더라고요. 이 근처에 염전이 얼마나 분포하고 있나요?
저희 몇 개라고 얘기 드릴 수는 없지만 어, 전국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이 신안군에서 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오, 어마어마한 양인 것 같은데요. 자, 오다 보니까 이 태평염전의 그 규모도 상당히 큰 것 같아요. 그 규모는 어떻게 되나요?
음, 저희 염전이 백사십만 평이거든요. 여의도의 약 두 배 정도가 염전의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 태평염전에서 이 소금을 생산하게 된 것은 언제부터예요?
예, 저희 천구백오십삼 년에 맨 처음에는 피난민 대피처로 사용이 되었다가 지금은 국내에서는 가장 큰 염전으로, 단일 염전은 큰 염전으로 현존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 태평염전이 상당히 규모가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체험을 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네, 체험도 물론 가능하신데요. 이제 체험 이전에 뭐 소금 박물관에 먼저 들리셔서 소금의 역사나 또 소금의 다른 내용들을 좀 보신 다음에 직접 체험으로 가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소금박물관을 좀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물관 건물은 아담하지만 사실 섬 전체가 박물관이라고 할 정도로 증도의 소금 생산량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런데 겉보기와는 달리 박물관 내부는 정말 너무 알차게 꾸며져 있었는데요. 각종 사진들이며 증도가 자랑하는 천일염, 그리고 세계의 다양한 소금과 소금으로 만든 여러 가지 상품들, 또한 소금을 이용한 작품까지 없는 게 없었습니다.
처음으로 왔는데요. 너무 신기하고 너무 멋있어요. 나중에 아빠랑 애들이랑 다시 오고 싶어요.
어, 소금 박물관에 오니까 소금의 쓰임새도 알 수 있었고, 그다음에 판매부터 유통까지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서 참 유익한 박물관인 것 같습니다.
소금 반찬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아무리 맛있게 해도 소금이 안 들어가면 맛이 있겠어요, 모든 일에. 그러니까 참 좋고 애들도 예, 모르는 이런 것을 구경 안 했을 때 한번 체험 삼아 관광시키도 싶고 저기, 저기 여기 뭐야 체험관에 한번 꼭 보고 싶게 데리고 오고 싶네요. 예, 너무 좋네요.
마침 귀여운 친구들이 많이 구경을 왔는데요. 두리번 두리번 친구들과 함께하는 표정이 참 신나 보이죠? 어머니들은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옥신각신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지금 박물관에 들어오다 보니까 이 박물관하고는 조금 생뚱맞게 이 맘모스상이 있더라고요. 그 이유가 있나요?
네. 네, 궁금하시죠? 예, 박물관 오시는 모든 분들이 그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네.
예, 지금도 코끼리는 소금을 따라서 이동을 하거든요. 그거의 조상격의 맘모스도 소금을 따라서 이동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맘모스가 걸어갔던 길을 그래서 소금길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가시는 길, 이렇게 박-, 박물관을 가시는 길, 소금길을 따라서 이동을 하신다는 의미를 가지고.
아, 자, 그러면 이 건물 모양도 상당히 외관상 상당히 독특한 것 같아요. 이 모양이 조금 창고 같은 모양 같기도 하거든요.
네, 창고로 잘 보셨고요. <laughs> 제가 천구백오십삼 년에 생겨났다고 했잖아요.
네.
그때 실제로 사용했던 소금 창고를 저희가 안쪽만 리모델링을 해서 박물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국내에서는 하나밖에 남지 않은 속초 소금 창고거든요. 이 소금 창고를 안쪽만 리모델링해서 박물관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네.
그런 것들을 인정을 받아서 근대문화유산 제삼백육십일 호로 지정이 되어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소금은 언제나 역사의 중심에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선사시대의 신화에서부터 근대에 이르기까지 소금에 관한 이야기가 수없이 많다고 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국가가 새로 생기거나 유지되는 재정으로 소금이 사용되기도 하고 소금으로 인해 엄청난 혁명과 변혁이 일어나기도 했다고 하네요. 우리나라에서도 소금에 관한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지금 여기는 소금의 진실, 미네랄이라는 주제의 전시관인데요. 제가 뭐 하는지 눈치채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제 뒤에 보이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천일염에 포함되어 있는 미네랄 원소라고 합니다. 자, 무려 여든여덟 종이라고 하니까요. 어마어마하죠? 와, 인체에 필요한 영양분 중에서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비타민을 제외한 모든 원소를 미네랄이라고 하는데요. 소금은 그 자체가 미네랄 결정체라고 합니다. 당연히 공장에서 만들어진 정제염이 아니라 자연에서 얻은 천일염 이야기겠죠. 지금 이것은 세계 최초의 솔트 스크린인데요. 소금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새하얀 스케치북이 되는 재밌는 소금 영상입니다.
네, 지금 제 발밑에는요, 이 소금이 생산되는 과정이 그대로 모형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이곳에 오시면은요, 어떻게 천일염이 생산되는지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 염전을 보고 너무 커서 어리둥절했는데요. 이렇게 한눈에 소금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살펴보게 되니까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요. 이곳 태평염전은 반세기 전 처음 소금을 만들 때처럼 지금도 전통 방식 그대로 소금을 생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지금 염전에 나왔는데요. 완전 넓어요. 넓고요. 모래사장 같기도 하고요. 무슨 하얀 백사장 같기도 해요. 자, 이 염전을 잠시 후에 체험해 볼 거거든요. 먼저 선생님을 좀 찾아볼게요. 선생님! 선생님! 어, 저기 계신가 봐요. 절 따라오세요.
바닷바람이 시원한 염전에 나오니까 실내에 있던 것보다 훨씬 기분도 좋아졌는데요. 체험 전에 소금에 대한 공부도 소홀히 하면 안 되겠죠? 드디어 자연이 내려준 선물, 소금을 캐기 위해 다들 분주하게 준비 중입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소금 캐러 가는 발걸음이 무척 신나 보이죠? 난생 처음 해보는 소금 캐기에 다들 힘든 줄도 모르고 굉장히 재밌어 하더라고요.
지금 염전에 나와 있는데요.
예.
이 염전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지금 이곳 태평염전은 단일 면적으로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어, 염전이고요. 예, 생, 근대문화유산 삼백육십 호로 지정이 돼 있고 생물, 그 유네스코에서 보존한 생물권 보존구역으로 이게 지정이 돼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쪽 지금 이 친구들도 이거 증도까지 와가지고 예, 체험을 하려고 지금 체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친구들이 한쪽으로 소금을 모으고 있는데요.
예.
원래 이렇게 한쪽으로 모으는 게 맞나요?
아, 예, 그렇습니다. 이제 와 있는 소금을 따로 이렇게 한쪽에 모아서 이제 소금 창고로 이동하기 위해서 이제 모으고 있는 과정입니다.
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염전에 나와 있잖아요. 이 소금을 캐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까 하는데요. 제가 체험을 좀 해봐도 될까요?
아, 예, 그렇습니다. 이쪽에 장화 갈아 신으시고 저기 들어오셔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럴 줄 알고 제가 이렇게 갈아 신었잖아요.
아, 예.
<laughs> 그럼 가시죠.
예.
네.
세계 오 대 갯벌에 손꼽히는 신안군의 일대의 갯벌은 미네랄과 게르마늄 성분이 풍부하다고 하는데요. 이 갯벌에서 전통 방식으로 생산되는 천일염은 세계 최고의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영차, 영차! 금세 많이 모았죠?
네, 지금 염전을 체험해보고 있는데요. 뒤에서는 지금 우리 친구들이 한창이에요. 제 옆에서 열심히 체험을 했던 친구가 있는데요. 한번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염전 체험해보니까 어때요?
그냥 소금은요, 집에서 평상시에 먹다 보니까 중요한 게 아닌 줄 알았는데요. 직접 와서 체험해보니까 너무 힘들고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이 해보니까 사이사이에 빠져나가는 소금들 때문에 좀 고생, 고생스럽잖아요. 우리 이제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잘할 수 있겠어요?
네.
자, 그러면 우리 화이팅 한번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은 하긴 했는데 이게 꽤 힘든 일이더라고요. 슬슬 지쳐가더니 소금은 뒷전이고 한바탕 뛰어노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어, 오늘 하루는 어, 소금 먹, 소금을 먹기만 했는데 만들어서 신기하고 놀랐고 이렇게 염전하는 곳이 큰지 몰랐어요.
소금을 모으는 건 힘들었지만 소금을 우리 만든 저희가 한 것을 먹는다는 그런 것을 기분을 상상해보니까 재밌었어요.
계속 놀기만 했냐고요? 그래서 증거 화면을 찍었습니다. 짜잔! 이게 바로 대한민국 일 등 천일염입니다.
네, 지금 제가 티비로만 보던 그 염전의 수차가 지금 제 뒤에 있거든요. 저것을 좀 체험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이들이 많아서 제 차례까지 올런지 모르겠어요. 한번 가볼게요. 선생님, 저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안 돼요. 줄을 서시오.
자, 그냥 한번 해보려고 그랬더니 줄을 서야 되는데요. 저 갈게요.
결국 왕창 창피만 당하고 쫓겨났습니다. 지금 이것은 수차라고 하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 옛날부터 많이 사용되고 있는 답차라고 합니다. 발로 밟아 돌리는 물레바퀴인데요. 예부터 답차가 많이 쓰인 것은 제작비가 적게 들고 한 사람이 밟아 돌리는데도 두레나 용두레 같은 다른 종류의 수차보다 효율적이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아, 제 차례 언제 오는 거예요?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어요. 빨리 하고 싶어요. 기다려볼게요.
다들 수차 돌리기가 재밌는지 도통 순서가 오질 않았는데요. 이렇게 바닷물을 염전에 퍼올려서 햇살에 잘 말리면 짜고 맛있는 소금이 만들어진다고 하네요.
아, 제가 지금 정말 오래 기다렸거든요. 수차를 돌릴 차례가 됐는데요. 제가 이제 밟아볼게요. 한번 보세요. 얼마나 잘 돌리나. 선생님, 저 타요.
자, 올라가시고요. 이번에 잘하십니다.
네. 어머, 선생님! 으쌰! 어, 이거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데요?
그러죠. 잘하시는데 염전에서 일하세요.
하, 할까요? 제가 해도 될까요?
네, 잘할 것 같은데.
야! 자, 우리 운동이 필요하신 분들, 이 염전에 수차를 돌리시면 다리 운동 정말 확실하게 되실 것 같아요.
네, 다리 겁니다.
와, 으쌰, 둘, 히, 히.
자, 다리 힘, 힘. 자, 무거우신데 잘할 것 같은데 왜?
아, 아무래도 제가 여기서 뼈를 묻어야 되겠습니다. 으쌰, 영자, 영자.
제가 여기서 퍼올린 물만 해도 소금 한 트럭은 만들었을 겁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오늘 여기 염전에 와가지고 어, 수차라든가 어, 어린이들이 직접 체험을 하지 못하는 것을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기회를 더 많이 가져가지고 물론 우리 학교 아동뿐만이 아니라 전체에 있는 아동들이 이러한 곳에 와서 어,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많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지금 제가 방금 전까지 염전에서 이 소금을 채취해봤거든요. 상당히 힘든 과정을 좀 여러 번 반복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소금을 생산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해 주세요.
예, 소금은 바닷물에서 저수지로 이동을 해서요. 어, 바닷물의 농도를 높이고 또 저수지에서 증발지, 느태나 난지를 거쳐서 소금물을 계속 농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해주 창고에서 함수를 보관했다가 결정지까지 이동을 한 후에 결정을 지에서 소금을 만들게 되는데 약 그 기간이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정도의 기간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네, 거의 한 달간 이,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요.
예.
보통 좋은 소금을 만들려면 어떤 조건들을 충족해야 될까요?
예, 좋은 소금을 만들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자연환경입니다.
네.
우선 갯벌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햇볕과 바람, 이것들이 조화가 돼서 적절히 이루어져야지만 좋은 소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자, 보통 제가 알고 있기로는요, 이 소금이 우리 가정까지 오는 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들었거든요.
예. 어, 소금이 만들어지기까지의 기간이 우선 약 삼십 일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또한 만들어지고 나서 소금 창고에 약 육 개월 이상이 보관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의 시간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염전에서 소금이 생산되는 과정까지 좀 자세히 알아봐, 알아봤습니다. 좀 우리가 이 소금 한 알 하나를 좀 소중히 좀 아껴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아이들이 갑자기 사라져서 어딜 갔나 했더니 여기서 글쎄 소금을 왕창 담고 있더라고요. 나만 빼고요.
지금 뒤에서 아이들이 지금 소금 막 담아가고 있거든요. 저도 좀 담아가야 될 것 같아요. 얘들아! 네? 이거 봉지 어디서 받았어?
재밌는
아, 어, 선생님한테 받은 거야? 선생님, 저도 좀 주세요.
아, 예. 아, 예, 여기 있습니다.
네. 어, 두 장은 안 되나요?
아, 저 일 인당 한 개씩.
두 장은 안 된다네요. 저 그럼 소금 담을게요.
오늘 영 스타일 구기는데요. 역시 사람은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전 많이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아, 자, 오늘 박물관도 체험하고 이 염전도 체험하고 이 소금까지 완전 일석삼조네요. 저 오늘 횡재하고 가는 것 같아요. 부러우시죠?
소금 받았어요.
이렇게 소금 체험 체험이 모두 끝났는데요. 사실 우리촌 원정대 별별 박물관의 체험 중 가장 힘든 체험이었습니다. 보시는 곳은 체험한 소금을 육 개월 동안 보관하는 소금 창고인데요. 소금 때문에 아무리 오래된 창고도 부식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요, 염전에서 보물창고라고 할 수 있는 이 소금 저장 창고에 나와 있습니다. 자, 뒤쪽을 보시면은요, 이 새하얀 소금이 정말 눈처럼 소복히 쌓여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정말 예쁘죠? 자, 여기서 육 개월 정도 보관이 되면은요, 간수가 빠지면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맛있는 천일염이 된다고 하네요.
늘 별 생각 없이 먹었던 소금이 이렇게 오랜 시간을 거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처음 알았는데요. 이 바닷물 백바가지가 한 줌의 소금이 된다고 하니 정말 노력의 결정체입니다. 맛은 어떠냐고요? 뒷맛이 짜지 않고 고소한 게 최고예요. 우리는 때론 너무 적은 노력으로 너무 빨리 성과를 얻으려고 하진 않나요? 슬로우시티 증도로 떠난 소금 여행은 조금은 엉뚱하게도 이런 생각을 들게 했습니다. 인류의 먹거리 중에서 가장 역사가 오래된 소금이 지금도 한결같은 모습으로 있는 이유는 자연이 만들어주는 환경 그대로 욕심을 부리지 않고 기다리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존재, 그리고 흔히 우리 주변에 있기 때문에 그 소중함을 잊고 있는 존재. 여러분들에게 소금 같은 존재는 무엇인가요? 너무 바빠서 혹은 너무 귀찮아서 주변에 소금 같은 존재를 잠시 잊고 있는 건 아니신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촌 원정대 별별 박물관에서는 전남 신안의 소금박물관에서 함께했습니다. 자, 탁 트인 바다와 오랜 역사를 지닌 염전을 보면서 나에게 소금 같은 존재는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에는 또 어떤 신나는 여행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하시죠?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우리촌 원정대 별별 박물관은 계속됩니다.